The recipe, 조리법, 명사, 한 덩어리 명사. Joe made, 조가 만들었던, 주어 동사. The recipe Joe made, 조가 만들었던 조리법, 명사, 주어, 동사. 조가 만들었던 조리법은 주어. 명사 뒤에는 주어와 동사. Recipe 명사 한 덩어리, Joe made 주어 동사 한 덩어리. 그래서 조가 만들었던 레시피는 주어, 동사 taste, taste 뒤에는 형용사 better, 더 맛있어, better. Taste의 의미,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주어 taste 서술어 자리에 taste 동사, 그리고 뭐뭐한 맛이라고 하는 뜻을 채우기 위해서는 형용사, 주어 taste 형용사, 뭐뭐한 맛이 나다. Good 좋은, better 더 좋은, 은, 니은, 한국말 우리말의 니은으로 끝나는 것 뒤에 상태, 좋은 상태, 더 좋은 상태를 붙였을 때 은, 니은으로 끝나는 것 형용사. The best 최상, 가장 좋은, good 좋은, better 더 좋은, the best 가장 좋은 형용사. Taste better 더 맛있어, taste better. 우리말은 taste better 더 맛있어. 영어의 직역은 더 좋은 맛이 나다. Taste 뒤에 형용사를 붙이면 더 좋은 맛이 나다. 우리말은 더 맛있어. Taste 뒤에는 형용사. 세 덩어리 the recipe 명사, 주어, 동사, 그리고 taste better 세 덩어리로 문장이 됩니다. 조가 만든 레시피가, 레시피는 조리법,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섞어서 새로운 음식을 만드는 것, 그런 것을 레시피라고 하시면 됩니다. The recipe Joe made. 조가 만든 레시피가 tastes better, 더 맛있는 걸.
한 덩어리 명사 the promotion, the promotion 명사 the promotion, promotion. Joe suggested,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 Joe suggested, 주어 동사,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우리의 말과 위치가 다르죠. 프로모션 뒤에 오지만 영어 the promotion, Joe suggested. 명사 그리고 주어 동사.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은 sounds better, sounds better. 뭐뭐 하게 들리다, 뭐뭐 한 듯 들리다. Sounds better, sound. Sound의 뜻은 뭐뭐 한 듯 들리다. 뭐뭐 한 듯이라고 하는 부분을 채워주는 동사. 그래서 형용사가 필요합니다. 주어, sound, 형용사. Taste 형용사, sound 형용사. 이들은 같은 모양을 갖고 있는 감각을 나타내는 감각 동사. Sound 청각, taste 미각. 더 좋아, 그 방법이 더 좋겠어 라고 하는 우리말 sounds better. 더 맛있어, 우리말 tastes better. Taste 뒤에 형용사가 오게끔, sound 뒤에 형용사가 오게끔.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은 sounds better, 더 낫구만. The promotion Joe suggested sounds better. 한 덩어리 명사 the promotion. 두 번째 덩어리 주어 동사 Joe suggested. 조가 제안했던 프로모션이 은는이가 주어. 동사 등장합니다. Sounds better. 더 나아, 더 낫게 들린다. 우리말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게 낫네. Sounds better. Pro, 앞서가는 모션, 형태 또는 행동. Promotion, 홍보.